느낌과 느낌 아닌 것. 비폭력 대화의 두 번째 요소는 우리의 느낌을 표현하는 것이다. 우리는 보통 느낀다는 말을 쓰지만 실제로는 느낌을 표현하지 않는 때가 많다. 예를 들어 나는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했다고 느낀다라는 말에서 느낀다라는 말을 생각한다로 바꾸면 좀 더 명확하게 의미가 전달된다. 느낌과 생각을 구별한다. 마치 벽하고 사는 것처럼 느껴져. 나는 그것이 쓸모없다고 느껴져. 하다고 라는 말과 느끼다라는 말을 함께 사용하면 느낌이 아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다. 우리가 실제로 느끼는 것과 생각하는 것을 구별한다. 반대로 느낀다는 말을 전혀 쓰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실제 느낌을 표현할 수 있다. 짜증스러운 느낌이다 대신에 짜증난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 자신에 관해 표현할 때도 실제 느낌을 나타내는 말과 자신에 대한 생각을 나타내는 말을 구별한다. 나는 기타 연주자로서 부족하다고 느낀다. 이 문장은 자신의 느낌을 명확하게 표현했다기보다는 기타 연주자로서 자신의 능력을 평가하고 있다. 나는 기타 연주자로서 나 자신이 실망스럽다. 나는 기타 연주자로서 좌절감을 느낀다. 자신을 부족하다고 평가하는 그 이면의 느낌은 실망, 조바심, 좌절, 그 밖에 또 다른 감정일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의 반응과 태도에 대해 생각하는 것과 느낌을 구별한다. 흔히 느낌으로 혼동하는 예문들이 있다. 그러나 실제로 그것들은 우리의 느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표현하는 말이다. 나는 같이 일하는 동료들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져. 여기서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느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이렇게 평가하리라는 나의 생각이다. 이때의 실제 느낌은 슬프다 아니면 실망스럽다일 것이다.
내가 오해를 받고 있다고 느껴진다. 여기서 오해를 받고 있다는 말은 실제 느낌이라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평가한 말이다. 이 상황에서 느낌은 걱정스럽다 또는 괴롭다라고 할 수 있다. 느낌을 표현할 때는 뜻이 모호한 말이나 추상적인 말보다 구체적인 느낌을 나타내는 낱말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그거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라고 할 때 좋다는 말은 설레다, 기쁘다, 마음이 놓인다 등 여러 가지 다른 느낌을 의미할 수 있다. 자신의 느낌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어휘를 늘리면 우리는 좀 더 쉽게 서로 연결될 수 있다.